샬롬. 12월 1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도우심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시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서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시편 124편 7절에서 8절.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34장 17절에서 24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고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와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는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곧 내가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번 달 12월 20일에는 지난 10년간 한국 영화 사상 최고의 흥행을 기록한 이순신 시리즈의 마지막 편인 노량 죽음의 바다가 상영됩니다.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싸움을 그린 영화 노량은 바다에서 치러지는 전쟁 장면만 무려 100분에 이른다고 하니 매우 기대가 됩니다. 이순신 장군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해군 역사에 있어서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가장 존경하는 위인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세종대왕과 함께 항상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라고 서슴없이 대답합니다. 이순신 장군 앞에는 단순한 영웅이 아닌 성웅이라는 칭호가 붙습니다. 이 성웅이란 지덕이 뛰어나 많은 사람이 존경하는 영웅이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충무공 이순신 장군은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추앙받아 마땅한 민족의 지도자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유필화 명예교수가 쓴 역사에서 리더를 만나다에서 이순신 장군의 뛰어난 리더십을 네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기본에 충실한 리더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한산도와 명량, 노량에서 대승을 거둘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정보 수집, 또 전쟁의 주도권 확보, 아군의 역량 총동원, 그리고 적의 허점 공략이라는 중요한 병법의 기초에 충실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둘째, 이순신 장군의 뛰어난 리더십으로 자애와 준엄함을 겸비한 리더입니다. 그는 함께 전장에 나선 병사들이 겪는 그 어려움과 답답한 심정을 외면하지 않고 늘 달래주며 그들의 사기를 위해서 함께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나 전열을 이탈하며 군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행위에 대해서는 일벌백계로 엄하게 다스렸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순신 장군의 뛰어난 리더십으로 어려울 때일수록 앞장서는 리더였다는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위험한 전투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 앞장서서 전투에 임했습니다. 명량해전에서 그에게 전선 13척밖에 없었지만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라 외치며 앞장서서 전투를 이끌었고 결국 10배가 넘는 적군을 물리치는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네 번째, 이순신 장군의 뛰어난 리더십으로 겸손하지만 당당함을 잃지 않은 리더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전승 장군이었습니다. 모든 전투에서 승리했지만 그가 조금이라도 자신의 승리에 도취되어 자신의 업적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부하들의 공을 드러내며 또 어떠한 상황에서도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았습니다. 에스겔서 34장에서는 거짓 지도자와 참된 지도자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10절에 거짓 지도자들은 백성을 돌보지 않고 자신들의 이익만을 추구한다고 고발하며 그들을 향한 심판을 비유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후반부에는 하나님은 참된 지도자를 세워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것을 약속합니다. 고대 근동에서 흔히 사용되던 목자와 양의 은유를 통해서 하나님과 그의 백성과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짓 목자와 참 목자가 어떠하며 그들이 양을 대하는 태도가 어떠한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합니다. 먼저 악한 목자는 양을 먹이지도 않고 돌보지도 않고 결국 양들은 약해지고 길을 잃어 들짐승의 밥이 되었다고 폭로합니다. 반대로 선한 목자는 양들을 악한 짐승으로부터 보호하고 평안하게 하며 적극적으로 그들을 돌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백성들의 영혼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는 자만이 진정한 영적 지도자로서 인정받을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2절에서 3절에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당시 사리사욕에 빠져 법과 원칙을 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폭압과 위협으로 다스리는 지도자, 어려움에 처한 백성을 외면하고 위기에 처한 나라보다 자신의 안전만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지도자를 향해 심판을 선포합니다. 또한 교만하여 누구의 충고도 받아들이지 않고 오직 자신의 업적만 드러내지만 자신의 실수에는 비겁하게 숨어버리는 지도자를 향해 거짓 지도자라고 폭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이든 단체이든 나라이든지 참된 지도자를 갈망합니다. 참된 지도자가 세워질 때 평안을 누리게 되며 하나가 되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참된 지도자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을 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된 지도자로 헌신하며 믿음의 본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을 참 목자 되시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충성된 종으로 참된 지도자로 온전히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